목 움직이는 거 보인다.
예.
안녕하세요. 잠깐, 시작!
야야야야, 나 봐봐.
야, 시작했다고! 안녕하십니까. 저는 판다입니다. 오늘 처음으로 시작하게 됐습니다. 여기는 제 고맵 두 마리. 요쪽, 나 여기, 니부터 해라, 앤디.
두 마리? 안녕하세요. 저는 앤디입니다.
아, 목소리 쌍이고. 자, 야, 깍방은 니가 해라. 니부터 해라.
안녕하세요, 꽉방입니다.
야, 니 평소대로 좀 재밌게 해라, 진짜.
어이.
좀.
자신이 있을지.
아, 괜찮다. 웃기면 된다. 할 소리 말고! 할 소리 말고! 아, 씨, 야. 그것 때문에 방송 미스 두 번이나 났다, 얘가, 진짜.
알았다, 활을 안 쏠게.
자, 일단은 우리가 오늘, 우리가 할 컨텐츠는요. 뭐 할래, 일단은 생존기는 꼭 해야 되고, 탈출맵하고 생존기하고 또 뭐 할래?
렘무?
아, 랩물. 랩물을 하려면 근데 고맵 많이 필요하니까 고맵은 나중에 천천히 구하도록 하고 있다, 얘가.
응.
방아, 뭐하니? 방아, 뭐하니?
어?
방방아, 뭐하니?
아, 나도 할 게 있다. 잠깐만.
신의 그거 포탑.
<laughs> 노다봐.
Thank you.
씨발, 이딴 짓 한다고 우리가 방송 미스가 두 번이나 났던 거야, 빠가들아.
내가 진정한 노답이다.
자랑이다. 자, 여기서 한 번만 더 이딴 짓 할 경우에 얼굴 까기 할래?
뭐 딱히
딱히 그렇나.
얼굴 까기 해도 상관없는데.
진짜. 자, 이 방송 끝나고 우리 앤디는 얼굴을 까기로 했다고 합니다.
그런데 앤디가 좀 불쌍하게 생겨가지고. <laughs> 앤디가 나.
<laughs> 저희 앤디가 얼굴을 까기로 했다고 합니다. 자, 그럼, 저희가 할 컨텐츠는요, 줄여서 말하자면 그 생존기, 탈출맵, 랜덤 무기 전제하고 여러 가지 생각해 낼게요.
재밌는 거.
그리고 저희가 이 마크만 하는 게 아니라요, 여러 가지 게임 많이 할 겁니다. 아, 이 새끼들 미쳤구나, 드디어. 자, 일단은 우리가 있다, 이거 스킨 안 했다, 이가. 우리가 스킨이 있다, 이가.
스킨 스티브로 하지 뭐.
아씨, 닥치워봐.
아니.
스킨을 월요일까지 만들어 오자고 하자.
어?
스킨을 월요일까지 만들어 오던가 다운받고 와라.
어쩌?
알았지?
아, 다음 바퀴만 하면 되지.
야, 니는 꽉빵이 스킨 다운받기 어려우니까 니가 만들어라, 그냥.
어떻게?
헤드샷을 시키겠습니다.
이 새끼, 드디어 니가 좆되고 싶구나.
어? 뭐 이걸로 하지 뭐.
야, 너 그냥 거기 있어.
어?
<laughs> 자, 야, 일단은 저희가 오늘 시간이 좀 촉박해가지고, 조금만, 아, 여기서 끝낼까? 우리? 오늘은? <laughs> 야, 잠깐만, 야, 잠깐 넘자. 조용히 해라, 조용히 해라고! 조용히 해! 조용히 해. 아, 이 새끼들 우리 집에서 지금 깽방 부리고 있어. 아, 야, 조용히 해라.
아야, 나 어디 있어?
여기.
잠깐, 이게 어디 있는데? 잠깐, 저기요.
야! 야, 판다 니도 갇혔다.
아, 씨발.
내가 정복자다. 아이 새끼 뚫고 나오네.
어쩌라고. <laughs> 자, 야, 오늘 여기까지만 하고 끝내겠습니다. 오늘 좀 시간이 촉박한 상태로 있잖아요. 여기까지밖에 못한 거 좀 양해 부탁드리고요. 자, 오늘은 그만하고 월요일 아니면 일요일쯤인가 한번 올라갈 거예요.
금요일은 무조건 맨날.
오늘이 금요일이잖아, 빠가야. 아, 아무튼 일단은, 다음 주 월요일이나 그때쯤에 올라갈 거예요. 아니면 제가 오늘 저녁에 제 혼자요 해가지고 올릴 수도 있기 때문에 좀 해주세요.
너희
자, 그럼 여기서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맞다! 오늘 나중에 앤디 그거 얼굴, <laughs> 앤디 얼굴을 좀 보여드리겠습니다.
아!
근데 어떻게 보여줘?
아, 동영상 찍으면 된다.
아.
자, 그러면 여기서 끝. 뿅!
끝.
뿅! 아!
자, TNT.
야, 어떻게 끝내?
아, 잠깐만. 자, 여기서 끝!